강원래 길 좀 보고 때문에.
친구가 한국으로 돌아갑니다.
뭐야?
<laughs> 찍고 있었지롱.
아, 제발 좀 얼굴 안 나오게 해줘.
아, 근데 내가 안 나오게 찍으려고 했는데 너가 뒤를 돌아봤어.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
아, 아니야, 나는 편집이 없어.
곰돌이, 곰돌이. <laughs> 곰돌이 얼굴 해줘, 곰돌이.
저기 다낭 어땠어요?
하지 마.
얘기를 해주세요, 아저씨.
아, 저
어, 마흔 살 아저, 마흔 살 아저씨가 느끼기에 다낭은 어땠나요? 지금 밖에 비가 이렇게 오는데.
너무 좋았고 저는 얘기 많이 했으니까 뒤에 있는 우리 딸내미들한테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사십 대 아저씨가 느끼는 다낭은 어땠나요? 몇, 몇 박 며칠이죠?
오박 육 일했는데 사십 대 아저씨의 놀이는 전혀 없었어요.
아, 사십 대 아저씨가 좋아하는 거 있지 않았어요? 안방비치 괜찮지 않았어요?
그 흔한 마사지도 안 받고.
아, 맞다. 마사지 한 번을 안 받았네. 근데 사 박 오 일 동안 마사지를 안 받아도 시간이 후딱 갔어요, 맞죠?
그러니까.
그렇죠. 애들 보느라고 그랬죠.
아, 애들 보는 게 아니지. 우리 호이안 올드타운 갔다 왔죠.
예,
영흥사 갔다 왔지. 한시장 갔다 왔지. 이미테이션 갔다 왔지. 다낭 대성당 갔다 왔지. 또 어디 갔다 왔지? 미카죽기 갔다 왔지.
두 번이나 출연했는데 이제 좀 그만 나오고 싶어요.
아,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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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한국분의 이 초상권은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는데요?
어, 어, 재밌었는데요? 재미없었던 것도 있었어요?
어,
아니요, 다 좋았어요.
어, 다 좋았어요.
없는데요?
없어요? 재미없었던 건 없어요?
네.
어, 그러면 제일 재밌었던 게 뭐예요?
수영이요.
수영했어.
물놀이.
근데 진짜 우리 그 수영을 어디서 했냐면요. 일 박에 삼만 원인가? 아니, 사만 원 냈어. 왜냐면 애기가 두 명이나 있어갖고, 조, 어, 조식 비용까지 해갖고, 맞다.
어른이지, 성인이가.
만 십이 세가 넘어서 성인 둘에 아동 하나. 그래서 엑스트라 베드 넣고 사만 원짜리에 지내면서, 오늘, 오늘 조식 뭐 먹었어요?
네, 반미요.
기억나요? 반미 몇 개 먹었어요?
반미 하나씩 먹었는데.
반미 하나씩. 스파게티도 먹었다는 소문이 있던데?
저 스파게티 먹
네, 스파게티도 먹었어요.
스파게티 몇 개 먹었어?
하나요. 이렇게 하나 나눠서.
세 개밖에 안 먹었어, 오늘? 어, 아빠는 뭐 먹었어요?
아빠 반미 하나랑 파스타 하나.
그건 뭐야, 육 인분을 또 먹은 거야, 오늘도?
오 인분이에요.
오 인분이에요.
아, 오늘 오 인분에 세 명에서 오 인분을 먹어도 뭐라 그러지 않는. 아, 좋아요. 그래서 진짜 가성비 좋은 호텔에, 호텔 수영장 어땠어요? 첫날 괜찮았어요?
좋아요. 네.
어, 아, 좋았어요.
좋았는데.
역시. 그, 가장 좋았던 게 뭐예요, 아버님?
저요?
예, 예.
아버님 애들 보느라고 바빴.
아니요, 저랑 저기도 갔다 왔어. 저기 뭐야, 옥삼공. 그러니까
아,
음,
그, 어,
아, 맞아요.
해산물.
해산물 가격 엄청 저렴한데, 한 접시에 천오백 원, 이천 원 하는데 갔다 왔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관광지는 영흥사가 제일 좋았어요.
어. 아, 영흥사, 그 사람 없을 때 우리 진짜 잘 갔다 왔죠.
그렇죠. 영흥사가 더 좋아서 다음에는 좀 더 거기 이렇게 산책을 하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예.
음식집은 다 맛있었는데 특히 저녁에 그 옥 삼인가요?
어, 옥 삼십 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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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렇죠. 예, 거기 맞아요.
옥은 달팽이고요. 한 접시에 삼만 동, 그러니까 천오백 원 정도에 파는 곳이었어요.
제일 맛있는 안주였어요.
어, 거기 지금, 어, 자료, 다행히 자료 사진이 한 장 있거든요.
음.
그거 제가 여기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그리고 또 마음에 드-, 좋았던 거. 어젯밤에 우리 호텔, 아, 우리 아파트 바로 옆에도 갔다 왔어요.
네네.
정말 저렴한데. 거기는 한 접시, 한 접시에 이만 동, 천 원이었던데.
네네.
어땠어요?
아.
어, 거기는 진짜 베트남 젊은 그 현지인들, 젊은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었고 굉장히 좀 신기한 문화가 많아서 이렇게 막 가볼 만하죠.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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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만 하죠, 거기도.
저희 먹고 있는데 앰프 스피커를 가져와서 노래 부르고 장사하고.
거기다 가볼. 예. 노래 부르고. 이, 이, 지치. 이게 좋은 점이 이제 완전 자유여행을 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어제 또 밤늦게 아홉 시까지 우리가 맥주 두 캔 먹었나요?
그렇죠. 맞아요.
맥주 두 캔. 예, 먹고. 아, 그러면 진짜 마사지도 보내지 않고 어떻게 사박 오일을 있을 수 있었, 아니다, 오박 육일인가?
그렇죠.
네, 오박 육 일.
첫날 잔 것까지 포함해서 오박이죠.
오박 육일. 아, 첫날에 오는 거는 밤 비행기 타고 와갖고 오자마자 도착.
맞아요.
음.
맞아요.
그리고 오늘은 이제 낮 비행기. 나, 저는 그래요. 밤 비행기 타고 오는 건 문제 없어. 근데 갈 때는 낮 비행기 타고 가시고 한국 가서는 꼭 집에 가서 주무셔야 여행의 이 재미가 쭉 이어지지. 밤 비행기 있잖아요. 막 새벽 한 시, 새벽 세 시 막 이런 거 타고 가면 너무 피곤해. 예. 근데 얼굴을 끝까지 가리실 거예요, 아버님?
맞아요. 아, 마, 맞아. 저 관광 얘기는 할게요. 얼굴은 가리고.
예, 얼굴 가리고 관광 이야기 하신다고요?
예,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패키지로 가면은 사실 그 일정에 따라 급하게 움직여야 되는데 우리 다낭 이쁜이 형님 따라가지고 어, 다음에 오면 더 제가 알차게 일정을 짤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맞아, 맞아.
하루 중에 반나절은 관광하고 반나절은 먹고 마시고 마사지하고 수영하고 무조건 저녁에는 계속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어, 어. 베트남 다낭은 진짜 안전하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니셔도 돼요.
그렇죠.
근데 당연히 맞아요.
밤 열한 시, 열두 시에도 너무 쾌적해서
맞아, 맞아.
음.
위험한 게 없더라고요.
어, 그래도 개인 그 안전은 유의하시고요. 어, 다니실 때 여권 꼭 갖고 다니지 마시고요. 여권이 필요한 경우가 없으니까 무조건 호텔 금고에 넣어놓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왜 또 좋은 점이 있어요. 왠지 알아요?
네.
어, 얼굴 안 가려도 돼요. 지금 앞, 앞에만 찍고 있어요.
네. 아, 다행이네요.
<laughs> 예, 굳이 옆에서 안 가리셔도 돼요. 지금 우리가 벌써 이야기 한 오 분 정도 하고 있는데 호텔 출발하고 한 삼 분 만에 제가 이 영상을 켰는데
비행기 탄다.
공항에 와버렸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 뭐 십 분이면, 십 분이면 그냥
어, 너무 커, 너무 커.
너무 가까워요.
어디든 다, 어디든 가.
맞아요.
근데 어제 우리가 갔던 미카주키라든가, 미카주키는 저기 어, 워터파크죠.
그치.
그렇죠.
일본식으로 돼 있는.
어린이들 데리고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고. 근데 거기서 막 이박 삼 일 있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그건 너무 답답하죠.
너무 멀리 있고, 예, 그리고 수영장이 생각보다 크진 않아요.
예.
처음에 들어갈 때는 엄청 큰 줄 알았는데 막상 들어가니까 한 세 시간 넘어가니까 어, 조금 뭐 할 게 많이 없었다. 하지만 그 온천도 있고 게임장도 있고 어린이 놀이시설도 있어서 뭐 더 오래 있, 있을 수 있는데 한 이박 삼 일 하기는 어려웠다.
음, 그렇죠. 하루 정도는 유치원, 초등학생 어린이 정도까지는 알차게 보낼 수 있는데 숙소는 다낭 시내에서 가까운 데 가셔야 편하게 좀 관광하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뭐 가성비 좋은, 야, 한 번 다시 얘기하지만 뭐 돈 있으면 뭐 하얏트나 아니면 풀빌라, 인터콘티넨탈, 포시즌 일 박에 팔십만 원 하는데 주무셔도 되지만, 어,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다낭 시내 좋은 호텔도 많아요.
인터컨티넨탈.
맞죠?
차라리 그 돈에서 서울에 가서 맛있는 거 드시는 게 맞고 여행 와서는 현지식으로 알차게 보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 그렇지, 그렇지. 만약에 맞네, 맞네. 아, 그렇지. 이번에 현지식으로 가정식당 먹었잖아요. 그 외할머니 집.
그렇죠. 오박 육 일 동안 단 한 번도 한식을 안 먹었어요.
기억나죠? 그러네. 단 한 번도 안 먹었어요. 맞죠?
맞아요.
곱, 곱창 쌀국수 먹었죠?
오, 진짜 삼겹살 한 번.
오징어 쌀국수 먹었죠? 가정식 먹었지?
그냥 쌀국수 먹었지.
너무 맛있었어요.
반미 먹었지?
맞아요.
또 뭐 먹었지? 아, 이거 뭐, 일반 쌀국수도
일반 쌀국수도 먹었지.
너무 종류 많이 먹었죠.
먹었고, 너무, 어호이안에서 우리 그 야경 멋진
호이안에서도 또 맛있게 먹었고,
음.
곳에서도 먹고, 예, 그, 그, 요런 사진들, 왔다 갔다 하면서 쓴 사진들 써도 될까요?
아, 최고였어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우리 공항에 도착했으니까 공항 수속하도록 하고, 여기 밤, 밤 비행기 아니라 낮 비행기라서, 어, 수속하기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 차 빠지면 우리 들어갈까요? 우리 오늘 티웨이, 티웨이.
맞습니다.
예, 티웨이가 이쪽인가 저쪽인가. 여기 다낭공항이 엄청 작아요. 그래갖고 그냥 요즘 태우면 어디든 가요. 어, 요 앞차인데 아는 차다. 오케이.
진짜?
어, 내 아는 차야.
이제 내릴 준비하면 되겠네요.
네, 준비하고 오늘 이번에 가방 또 몇 개 갖고 왔어요?
네.
가방은 백팩 하나, 그리고 캐리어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들고 다녔죠.
음. 오케이. 그 여기 맥주값 엄청 싸죠?
칠백 원짜리도 봐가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죠.
맨날 칠백 원짜리를 먹었지 뭐.
맞아요.
우리 그러면 공항 수속하러 갈까요?
네, 가시죠.
아, 공항에 지금 어떤지 한번 봐야 되겠습니다.
네.
어, 얼굴 안 나와요. 괜찮아요.
네.
예. 어, 우리 사박 오일 동안, 아, 오박 육일 동안 계속 이 차 타고 다녔거든요. 이 그랩차는 어땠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우리 애들한테 좀 물어봐 주면 안 될까요?
어, 그랩차를 타고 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어, 어, 막 한국에서 나쁜 짓 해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어, 그, 자기소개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예, 저 서울에 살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 사십 대 중반입니다.
예. 어, 지, 어, 직장이네요.
네, 직장인입니다.
어, 직장 이름은 이야기하기 좀 어려우신가요?
아, 예, 저 그건 좀 곤란합니다.
H그룹사, H그룹사, H그룹사 다니고 있는, 예.
아, 예, 예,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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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기 좀 찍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얼굴이 나오면 안 돼서. <laughs> 아, 안녕하세요. 여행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어요? 여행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알겠어요. 어, 아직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점머쭈. 딱 뭐 전화할게요. 일 층에, 일 층에, 일 층에서 기다려주시고, 우리는 그러면 티웨이가 저쪽이네요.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아, 짐 진짜 조초, 조촐하게 왔다. 조촐하게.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입국장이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들어가셔갖고 이쪽이나 아니면 저쪽 하신 다음에 저 중간이 어, 입국 수속하는 곳, 곳이거든요.
예.
세 명이에요, 세 명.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얼마? 아, 제가 가지고 있어요.
또 뭘 사온 거야?
아니, 과자 조금 샀어.
가자? 아, 들어가서 먹으라고?
어, 아, 요건 아니고. 어, 물티슈랑.
어, 물티슈랑.
요건 애들 가서 버거킹 사 먹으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베트남의 버거킹이, 베트남 다낭의 버거킹 시내에 없어.
음, 돈이 좀 많이 하시네.
공항에만 있습니다. 와, 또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여기 지금 여긴데, 아, 이거 있는 그대로 찍어야 돼요.
이런 거 찍지 마. 좋은 것만 찍어.
이렇게 조금 늦게 오- 왔다기보다는 맞춰서 왔거든요. 뭐 한 시간 한 사십 분 전에 도착을 했는데, 지금 여기 앞쪽인데 쭉 해서 여기 emergency 바로 앞에 있는 십사 번 룰, 여기밖에 자리가 없대요. 근데 여기는 지금 보이죠? 십사, 십오, 삼십이 열은 등받이가 고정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요거밖에 없대요. 요거 안 뜬가 아니면 한 명 한 명 안 뜬가. 한 명 한 명 앉는 것도 지금 아기가 있어서 안 된다. 결론은 너네들은 무조건 등받이가 고정인 곳에 앉아서 가라. 야, 뭐 한 시간 사십 분이 와도, 아, 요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짜 또 이런 일이 있네요. Is there any chance to change the seat? Only here.
Sorry, sir. Now, now I don't have any seat left.
아, 야, 어쩔 수 없네요. 와. 와, 티웨이 항공 완전 대박이네요. 지금 좌석이 딱 세 석 쪼개져 남아있는데 그 세 석이 남아있는 게 세 분이 아직 체크인을 안 했다고 합니다. 와, 이렇게 요즘 다낭 인천 구간의 좌석 점유율이 엄청 높아요. 이월 달은 정말로 다낭에 많은 분들이 여행 오는 것 같습니다. 이제 어, 입국 수속하고 이제 빠이빠이 할 시간이 다가온 것 같습니다. 공항에 일찍 오셔야 되겠어요. 우와, 어떻게 이런 일이 있죠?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네. 지금 입국하는 줄이거든요. 처음 보네요. 야, 이, 이게 좁긴 한데 낮 비행기로 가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이게 뭐 인천만 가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 태국이나 싱가포르 쪽으로도 가기 때문에 와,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네요. 와, 지금 아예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 있어요. 공항 일찍 오시면 좋으실 것 같네요. 그래도 뭐 급하게 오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두 시간 전이나 이렇게 맞춰서 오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인천 공항이랑 다르게 여기 다낭공항 들어가면 롯데면세점 하나 정도 있고요. 어, 그리고 뭐 그렇게 넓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너무 늦게 오시는 거는 이젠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겠네요. 이월 달에는요. 삼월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 들어가서 앉아 있을게요.
아, 여기 역시 공항 이렇게 사람들 헤어지는.
번거롭게.
우리도 그러면 인사합시다.
인사. 아, 그래요.
다음에 엄마랑 꼭 놀러 와요.
알겠습니다.
예.
삼촌하고 인사하고.
안녕. 어, 둘이 얼굴 나와도 돼요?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돼요?
돼요.
아빠 애들 나와도 돼요?
네, 애들 나와주세요.
어, 얼굴 <laughs> V 해야지.
예요. 예요. 예세요.
오케이. 오케이. 가요 그러면.
어.
어. 어, 이거 샌프란시스코 아니야?
아, 맞아요.
어, 미국 가자, 미국.
네, 미국 갑시다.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머니 덕분에 잘 놀다 갑니다. 예.
아유, 또.
서현이 어머니랑 다시 들어가세요.
예, 이거 보세요. 예, 요거.
예, 재밌게 놀다 가요. 어, 놀다 가요가 아니라 놀다 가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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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쿠폰은 얼마 안 냈어요, 진짜.
가서 맥도날드 먹어, 맥도날드. 베트남, 베트남 돈이야, 베트남 돈. 아, 근데 맞다, 궁금하다.
베트남도?
여기 베트남 와갖고 한전 해봤어요?
어. 안 해봤어요.
한전을 한 번도 안 해보고 갑니다.
네. 요거 가지고 들어가도 돼요?
요게 먹다가
아니요, 여기서 먹다 버려야지. 어.
들어가면 안 되잖아요.
아, 안 돼, 안 돼. 여기서 먹어.
니네 목말라?
괜찮아? 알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이런 거 좀 못해서 초보라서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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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바이바이.
이거 이렇게 들고 가도 되는 거지.
어, 들고 가도 돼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우리 인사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결론이 이렇게 얼굴 다 나올 건데 왜 아까 가렸어?
아, 다시 가려야겠다.
<laughs> 다시 가리는 게 어딨어. 안녕. 수고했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